별게 다 있는 방송 별다방.
안녕하십니까. 별다방 대구노복TV입니다. 오늘은 어버이날을 맞아 대구광역시 노인종합복지관에서 이벤트를 마련했다고 하는데요. 그럼 출발해보겠습니다. 고고! 뿅! 여기는 수성못 현장입니다. 직원들이 분주하게 준비하고 있는데요. 어떤 걸 준비하고 있는지 한번 가볼까요? 자, 직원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예, 그 대구복지관에 쉬지 못하는 대구시민 어르신들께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마음을 담아 카네이션 떡입니다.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멀리 있지만 마음만은 우리 어르신 옆에 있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르신들도 너무 좋아할 것 같네요. 어르신들 어버이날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화창한 날씨에 저희는 수성못 상화공원에서 어르신들을 만나뵈었고, 이제는 신천둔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아이! 자, 이번에는 신천둔지로 와봤는데요. 저와 함께 어르신들께 떡과 사랑을 나눠드리러 함께 가보시죠. 가요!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떡 가져가세요.
자, 이렇게 어버이날 행사를 모두 마쳤습니다. 힘든 시기지만 행복한 어버이날 되셨으면 좋겠고, 이번 어버이날 이벤트는 대구도시철도공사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